니네 둘이 들어가서 한타 참여를 하고 싶단 건데 굳이 안 그래도 되는 상황이야 내가 볼 때는.
늘 덕담이 오고 가는 경쟁전. 버러지 듀오의 말도 안 되는 정치로 화가 난 상태입니다.
그니까 저렇게 하고 저한테 이겼어 심지어.
꼴에 입은 살아서 버스 받는 줄도 모르고 정치하니 놀랍더군요.
저렇게 하고 그 다음 한타가 디바 상대 드론 한타거든? 안 돼.
형이 지금 약간 나 같은 거 알지?
좀 빡쳐서 그래. 정치하잖아. 아, 야, 딱 나왔네. 서킬러야. 이 조합 여러분들 진짜 재밌어요. 브리기테.
난 재미없는데.
난 진짜 재밌음. 너 편하, 팽싸움 편하게 더 할 수 있어.
아, 나, 아, 나 그거 맞긴 해 근데. 그거 그냥 밀고 와. 아까비. 잡아. 그치, 이거지. 어쩔 건데 니가. 불이가 있는데. 방벽 돌려쓰기 모르세? 또, 또 밀고 나가. 필. 너무 신났고 여기까지.
화물 위치 때문에 못 들어가 나 이거.
자, 여기까지. 어, 여기까지.
겐지 다음 턴 올 거거든?
어, 씨발, 뭔 일이야. 아, 뭔 일이야.
겐지가 땡겨줘야 되는데.
벌써 빠졌다. 강착이 없습니다.
화물 밀게.
오케이, 화면 밀어줘. 어딨어?
빠진다 나 이거.
아, 이거 그만 좀 뛰어! 이 새끼야! 와, 존나 뛰네. 그냥 미친놈 마냥. 그냥 개구리세요?
땡겨줘 이거. 미친놈이네 이거.
뛰어줘야 돼. 아, 지랄 연병 개똥 씨. 아, 지랄 진짜. 이거 뭐 어떻게 해, 이거를. 뛰지 마. 뛰지 마.
Heal ban nice. 잘 지었다.
해줘. 해줘. 후배인데? 나이스. 뭐 보여주는데 우리 팀?
리얼. 아나가 해줬다. 용검.
사서 고생하고 있어. 뭐야.
스킬 왜 하냐고 여기서.
와, 겐지 느낌 존나 있어.
그러니까. 아, 또 나야? 또 나야? 아, 왜 또 나야? 또 해줘. 한 발에 한 발에 온 이짱.
와, 뭐 포커싱 봤냐? 나눠달라는 거네.
와, 겐지 그냥 저 새끼 뭐임? 아, 아, 이거 맞추는 거였는데. 아, 버스인데? 내 입장에서? 스킬에서 스탯에서 보이지 않는 버스. 어, 겐지가 다 했다 이건.
<laughs> 나 디른이야 나.
그러니까.
<laughs> 앞에서 해야 돼.
그래.
앞에서 나 격려가 한번 터트리고. 한번 와봐. 어, 일, 이다.
나도 나도 행복해지고 싶다. 시그마네.
겐지 위로 넘어오는 거 조심하고.
이제 정면.
아, 살짝 빠져야 돼. 상현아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응, I know. I know. I know.
가자. 망창 밀었어.
아, 저기 안 맞아?
빨린다 나. 갈래? 하나. 안 되겠다.
그럼 딜라인 쳐줄게. 딜라인 봐줘야 될 것 같아.
빠져야 돼. 코너 껴봐. 사이드 좀 안 되는데.
어머나. 아, 씨피스 나왔다. 아, 여기서 하자고? 한조. 빼야돼, 빼야돼. 아, 나, 나, 나 버려? 아!
일, 이 잡았잖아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갈 준비. 나 우클 우클.
아, 나한테 왜 그래?
오, 쉣.
아, 됐다. 아, 근데 난 뭔가 위에서
그래서 갑자기 아나 임금. 코너 가자.
먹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?
코너, 코너 가자. 코너. 지금 지금 지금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기서, 여기서 먹으면?
하나 오른쪽 바로 갈 준비.
오, 쟤 실수했다. 아, 지랄.
엥? 앞에서 썰리면은
비비면 할만한데? 그치, 비비면, 조금만 비비면?
놈들을 저승으로 보내버리자고.
다 맞았다.
됐다.
이런.
됐다. 핀 좋았다. 아, 이제 빼고 싶은데? 어, 이렇게 가자 그냥. 여기. 오, 뭐야, 오케이, 노. 뭐야 너? 혼자서? 어, 좀 살려줘. 지리네 그냥 딜러들. 딜러 차이 오죠.
나이스 방벽.
맞죠? 와, 근데 겐트가 미쳤다. 쟤네들 뭐냐 둘 다.
잘한다.
상대 딜러도 못하는 게 아닌데 우리 딜러가 진짜 잘한다.
이때 쳤다.
비트 키면서 먼저 가고 싶은 건가? 아, 혹시 모르니까 포인트로 가야지. 좋았다. 딜듀오 같은데? 딜러들 뭐냐? 개훌륭하네 그냥.
나이스.
오케이.
듀오인가?